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안산에 도착을 했는데요. 마침 오늘이 6월 6일 현충일인데 오늘 공영주차장이 무료 개방을 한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 첫 번째 탐방지인 안산역으로 출발해볼까요? 고고! 첫 번째 미션 탐방지인 안산역에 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안산역은 비교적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원곡동 주택단지 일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산역 1번 출구를 나오니까 바로 눈에 띄는 곳이 이 세계로 마트였는데요. 마트 이름이 세계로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세계 음식들을 팔고 있을지 궁금해서 한번 내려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 내부에는 대부분 한국 음식이 주를 이루고 있지만 이렇게 한 섹션에서는 외국 음식이 주를 이루는 공간도 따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세계로 마트를 얼마나 많은 외국인들이 이용을 하고 있을까요?
예. 하루에 좀 100명은 130 정도? 100명은 넘죠, 많이. 많이. 예, 예, 아무튼, 예, 많이 이용.
하루에 100명 정도.
예.
네, 감사합니다. 관광 안내소에서 받은 팜플렛들인데 이거를 보고 여러 가지 관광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안산역 다문화 거리입니다. 지금 다문화 안전경찰센터로 가는 길인데 양옆에 시장처럼 여러 가지 파는 물건들이 많이 볼 수 있네요. 네, 저는 방금 안산 다문화 거리 초입에 위치해 있는 다문화 안전경찰센터를 방문하고 나온 길인데요. 이제 경찰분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 다문화 지역이라고 해서 특별히 범죄율이 높은 건 아니라고 합니다. 다른 지역과 이제 들어오는 신고 같은 것들은 비슷하다고 말씀 주셨고요. 특히 거리 내 폭행이라든지 분쟁 문제 비율이 높다고 말씀 주셨어요. 저는 이제 안산 이주민센터에 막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주민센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국경 없는 마을, 한국다문화학교, 코시아 아내집, 안산 이주민센터, 다문화교회까지 여러 개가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 다문화 서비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방문하려고 했으나 오늘 현충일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방문은 할 수 없었습니다.
자, 이제 안산 다문화 작은 도서관을 가는 길인데요. 옆에 왼쪽에 보시면은 아저씨분들이 놀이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다문화 마을 특구 미디어 센터가 보이는데 저곳은 영상 콘텐츠 제작소라고 하네요. 전문 영상 촬영과 편집이 가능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또한 안산시 외국인 주민을 위한 상담 지원센터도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안산 다문화 작은 도서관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쉽게도 오늘 공휴일이라서 입장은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안산 다문화 이주민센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 시계도원이 있고요. 층별 안내를 보시면은 여러 가지 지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다문화 이주민센터로 가보겠습니다. 다문화 이주민센터에 도착을 했는데요. 역시나 오늘 여기도 공휴일이라서 문을 열진 않았습니다. 대신 여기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민원 대기실이 이렇게 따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토대로 살펴보면은 외국인들의 민원이 조금 많은 것 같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쌀국수 맛집이라고 소개해주신 베트남 고향식당에 도착을 했는데요. 과연 얼마나 맛이 있을지 한번 들어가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쌀국수가 역시나 베스트네. 여기 보시면 개구리 볶음도 있어요. 개구리 튀김도 아니고 볶음이에요. 메추리 튀김도 있네요. 흑염소, 몸에 좋은 흑염소 볶음도 있고, 와, 동남아에서 먹었던 모닝글로리가 생각이 나요. 이거랑 이거 국수 하나는 매운맛으로 네, 매운맛으로 하고 모닝글로리 볶음 추가할게요.
아, 그럼 1,000원 추가돼요.
혹시 남으면 포장되나요? 네. 매장 한 켠을 보시면 메뉴 소개와 함께 TV에 출연했던 곳과 유명인들이 함께 다녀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현일 셰프도 인정한 맛집인가 봐요. 와, 360도 돌아가는 신기방기한 선풍기도 매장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동남아가 더운 나라라서 이런 선풍기를 여기서 가져오셨나 봐요. 방금 나온 쌀국수입니다. 냄새가 찐인데요. 제 짝꿍은 매운맛을 시켰습니다. 아, 이건 고수인가 봐요. 제가 사실 고수를 잘 못 먹긴 하는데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조금. 그리고 싱싱한 콩나물인가요? 숙주나물인가요? 숙주나물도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국수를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정말 맛이 현지에서 먹는 것처럼 풍부한 향이 나네요. 맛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안산 다문화거리가 위치해 있는 원곡동은 약 80%가 외국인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거리를 다닐 때에는 제가 유일한 한국인인 것처럼 느껴져서 조금 낯설기도 하고 사실 조금 무섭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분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한국어로 소통하시는 것을 보면서 맞아, 사실 나와 별 다를 게 없는 똑같은 사람이지. 오히려 새로운 문화와 언어 습득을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해오신 분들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외국인들을 위해서 다양한 자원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것을 보고 아, 괜히 다문화 특구가 지정된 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문화 거리 탐방을 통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곳은 베트남 고향 식당인데요. 식당에 입장을 하자마자 베트남 현지 식당에 온 듯한 냄새와 풍경에 그런 베트남 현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고 집에 돌아오는 내내 국물 맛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과제가 아니었으면은 다문화 거리를 가볼 기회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현지 종사자들과 직접 인터뷰도 하고 외국인들이 실제 어떻게 생활하는지 좀 더 생생하게 살펴볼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산 이행시 부탁드릴게요.
오늘 띄워주세요.
안,
안녕하세요. 你好, こんにちは, Bonjour.
산.
사와디카.